석궁 패시브 기회포착 5렙부터 찍어야 할까요? 패시브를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기회포착이긴 합니다. 한번 볼게요. 아, 저는 요거밖에 안 찍었어요. <laughs> 예. 석궁은 패시브는 요게 제일 좋아요. 예. 기회포착 말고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이게 데미지를 늘려주는 뭐 야성의 탄력, 뭐 양손잡이, 관통의 세기 이런 게 있는데 다 추가 피해량이라서 뭐 크지 않아요. 단석이시면 사실 전 안 쓰거든요. 그나마 야성의 탄력 쓰지 딴 거 안 써요. 추가 피해라서. 기회포착이 제일 좋아요. 이게 레벨업이 될수록 이 뭐랄까 스킬 레벨업을 하기가 힘들긴 한데 효율이 떨어지긴 한데 그럼에도 이게 좋아요. 저 기회포착만 찍고 있고 전 요렇게 레벨업 했습니다. 전 또 단석이라서 뭐 광풍도 안 쓰고 있으니까 전 딱 요것만 5레벨 찍었고요. 그리고 데미지를 올려주는 스킬들도 사실 퍼센티지가 증가 안 하고 이 뒤에 있는 추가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. 저는 그래서 발톱이나 절개도 레벨업을 많이 안 했어요. 뭐 2렙이나 3렙까지는 그 필요한 책이 적으니까 이렇게 올려줬는데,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스킬 레벨업을 할 때는 뭘 데미지를 퍼센티지로 올려준다든지 이런 건 있으면 일단 올려주는 게 맞는데, 이런 거는 그냥 한 2레벨, 3레벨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사실 뭐 이것도 유튜브 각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. 이거 많이 물어보세요. 단석을 하면 스킬 레벨업 어떻게 해야 되냐. 지금 정리해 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은 웬만하면 영웅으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영웅이 아닌 애들은 영웅부터 찍어주세요. 내가 쓰는 스킬. 여기 들어간 슬롯에서 영웅 스킬이 없으면 좀 곤란해요. 그래서 영웅부터 다 만들어주세요. 발톱이랑 절개 같은 경우가 이제 데미지를 올려주는데 얘네가 이제 퍼센티지가 증가한단 말이야. 그리고 희귀 영웅 효과가 되게 좋기 때문에 데미지를 줄여주는 발톱과 절개를 먼저 영웅을 찍어줍니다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. 그 다음에 이제 뭐 그습이나 뭐 맹독이나 이런 거 비수날리기 같은 것도 영웅으로 만들어주면 좋아요. 영웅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해주시면 좋습니다. 패시브도 마찬가지입니다. 영웅으로 일단 다 만들어주시고요. 우선순위를 그 다음으로 이제 영웅을 다 찍고 나서 뭘 올려야 되냐, 어떤 걸 우선순위를 좀 올려야 되냐라고 한다면 저는 일단 요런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활성 스킬이 보시면 요런 거 퍼센티지 올라가요. 치명타 피해가 18% 증가합니다. 요런 게 보면 기대값이 생각보다 많이 높거든요.
저 같은 경우는 요거 격분의 사슬을 제일 먼저 찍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암살 본능과 살벌한 독리인데, 살벌한 독리 같은 경우가 이제 치명타 증가값이 조금 더 높아요. 암살 본능보다. 암살 본능은 그냥 이제 치명타 올라가지만 이 살벌한 독리는 독을 묻혔을 때 올라가는 조건부가 달리기 때문에 이 조건에 대비해서 치명타 증가값도 좀 높거든요. 근데 뭐 독은 항상 바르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뭐 항시 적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살벌한 독리를 좀 먼저 찍는 거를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데미지 관련이고요. 내가 이제 PVP를 좀 열심히 하고 싶다 한다면, 저는 이제 PVE를 먼저 좀 세팅을 하고 PVP를 세팅한 건데, 그 다음에 이제 올려야 될 게 요런 생존을 위한 그림자 잔상과 암살의 자세, 요거를 두 개를 이제 좀 번갈아 가면서 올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용 스킬로 넘어오자면 요것도 이제 다 PVP입니다. 요거 하나만 빼고 요건 이제 전능 스킬로 올리기 때문에 뭐 선택지가 없죠. 요거는 또 그나마 보시면은 이 스킬 레벨업을 할 때마다 퍼센티지가 조금씩 올라요. 최대 190%까지 10%씩 오르죠. 그래서 이거는 올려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퍼센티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좋기도 하다라고 생각하고 데미지 딜링 하는데 좋기 때문에 올리는 거고, 이제 그 외에 PVP 세팅만 하시면 돼요. 다른 애들은 그냥 퍼센티지가 증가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낙인이나 뭐 이런 거 저는 2레벨까지만 찍었고요. 나머지는 PVP 세팅입니다. 은신의 망토가 제일 이제 우선순위가 높다 생각해요. 은신을 먼저 하고 들어가서 상대를 이제 암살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은신의 망토가 6.5초 지속되냐 10.5초 지속되냐, 이건 엄청난 큰 차이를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전 최대한 요거를 최대 레벨 5레벨로 찍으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발목 타격을 찍었어요. 발목 타격 같은 경우에는 그습 이후에 이제 상대가 기절 속박 수면일 때 넘겨드릴 수 있죠. 요걸 이제 확률을 원래는 80%였는데 조금 더 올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남게 된다면 요거 찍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단검 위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찍었어요. 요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또 여유가 된다면 저는 아마 비수 날리기를 할 것 같아요. 상대 이동속도 감소시켜가지고 좀 더 빠르게 도망가는 애들을 잘라주는 요런 식으로 했고, 그습은 뭐 그습도 좋긴 하죠. 그습도 좋긴 한데 글쎄요. 제가 생각할 때 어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내가 시나리오를 굴려보거나 아니면 그냥 이제 암살 플레이를 해봐 하면은 그습을 두 개 쓰는 경우는 그닥 없어요. 연속으로 해서 쓰는 경우가. 그리고 뭐 PVE를 할 때는 특히나 그습을 두 번, 그러니까 빠르게 쓸 필요가 없어. 왜냐하면은 기회포착 덕분에 그습은 안 그래도 쿨이 빨리 짧아져요. 요거 올린다고 해서 큰 차이가 없거든요. 재성 대기 시간 감소 요거는 크게 효율이 없어요. 효율이 좋지 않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은신 쓰고 들어가서 그습으로 한 다음에 발톱 절개하고 뭐 낙인 받고 이러면 상대는 죽어야 정상이거든요. 요즘 뭐 이제 회피가 높아가지고 죽지 않는 경우도 많지만, 근데 그럼에도 이제 이 그습에 한 10초 정도 되는 이 쿨타임이 있는데, 이 동안에 내가 죽거나 상대가 죽거나 둘 중 하나가 되기 때문에 두 번 쓸 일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. 제 생각에.
오히려 은신의 망토를 빨리 쓰는 게 낫지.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상대를 죽이고 은신을 빨리 써가지고 다시 도망쳐 나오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. 그습은 쿨 줄여봤자 효용성이 좀 떨어진다 생각해서 좀 가능하면 좀 더 빠르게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발목 타격이 낫지 않나? 조금이라도 이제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이게 또 그습은 이게 이제 60% 확률이기 때문에 이 침묵과 속박이 60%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삑사리 나는 구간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뭐 혹시라도 뭐 속박은 되는데 침묵이 안 된다든지 이러면 또 발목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뭐 힐을 못 하든지 뭔가 대응을 못 할 수 있잖아. 은신을 쓴다든지 이런 대응을 못하게 만들어주는 게 발목 타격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제 암살을 빠르게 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지 않나 생각해서 저는 그습보다는 일단은 은신의 망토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발목 타격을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